이거 물고기가 생태인데 왜 이렇게 커요, 근데 생태가.
되게 싱싱해.
아, 이 칼로는 안 되겠다.
우리 조그만 동태 생각했는데, 엄청 커요.
이게 이게 얼굴은 동태.
이게 명태, 명태. 이게 지금 명태야.
이게 생태.
말리면 죽어.
그러니까 명태는 뭐야? 이게 명태 아니야?
생태, 생태.
생태에서 얼리면 동태, 말리면 명태.
이거 아침에 낚시를 잡아온 거.
어?
명태야?
아니지. 말린 건 황태래.
근데 야, 자네 온다고 야가 일부러 이걸 사가지고 온 거야, 먹인다고.
예?
아니, 내장이 엄청 크다.
아니, 근데 너무 싱싱하다.
예, 예.
애 너무 싱싱해.
싱싱하고. 지금 바다로 가면 막 헤엄쳐 가겠는데? <laughs>
이거 썰게 터지면 절단 나는 거예요.
야,
썰게 터지면 돼.
길다랑님이 바닷가 사람이라서 이런 거 잘한다. 라면 먹어. 야, 근데, 아니, 뭐, 원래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럼요. 이거 작은 거지.
큰 거는 이만큼 더 하는 큰 것도 있어.
그럼, 그거 더 큰 거 있지.
나는 동태만 보고 이거 동태, 그건 줄 알았더니 동태가 아니네.
큰 것도 큰 축이 안 들어, 이거는.
동태가 아니야. 동태가 아니야, 이거는. 아니, 뭘 명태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 거야. 대체 알 수가 없어.
뭐야?
한번 이렇게 들어봐요.
철랑하고 좀 살 좀 잘하면 좋겠구만.
한번 들어봐. 와, 이만큼 커. 이게 명태래요, 명태. 이걸 얼리면 동태. 와, 맛있겠다. 시원하겠다. 무 넣고 김치 넣고.
국거리는 최고지.
국거리?
아까 우럭 산 건 구워 먹으면 돼.
이거는
국거리하고.
국거리. 아까 우럭은 구워 먹으라고요?
무릎 구이.
이거 여기 바다에서 난 거예요?
야.
아, 그거. <laughs>
낚시로 잡았대, 할매가.
아, 낚시로.
이게 낙동강에서 잡은 거야, 왜?
따라님, 거기 칼, 큰 칼 좀 줘봐요.
<laughs> 그죠, 뭐.
그 있기는 있네. 요가 동태가, 그지?
그 밖에서, 바람 밖에서,
많이 안 나서 댕기지, 있긴 있지.
거기 안에, 저 통에.
바람 밖에서, 바람 밖에서.
거기 안에. 거기 앞에.
야, 사랑아, 이거 밥그릇 플러스 저기 일회용
최고 좋아요.
몇 개 있는 거야.
최고 좋아, 최고 좋아.
몇 개 없어도 돼.
몇 개 없어. <laughs>
뭐야, 이거. 몇 개 없어.
아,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어도.
저 칼 받.